아니 이런 이게 뭐죠? 이 괴물 미더덕은?
이물질이 좀 많이 있네요. 아, 오수관인데도 불구하고 기름때가 이렇게 많다라는 게 좀.
이제 슬러지 떨어지는 거 봐. 슬러지 장난 아닌데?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현해환경이 어떤 현장에 왔을까요? 다 같이 힘차게 뚫리를 불러볼까요? 뚫리야!
뚫리 왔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등 배관케어 업체 현해환경입니다. 오늘은 어떤 현장에 현해환경을 만났을까요? 오늘의 점장님을 만나볼까요? 몇 기신가요?
마드마 83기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변기가 막혀서 이제 방문을 드렸는데요.
예.
변기가 이제 처음에 관통기 작업을 하고 다음 날에 또 연락이 왔어요. 또 변기가 막혔다고. 그래서 이제 오수관이 의심되는 상황에서 변기를 뜯었는데, 변기를 뜯고 나니 아니나 다를까 오수관이 막혔더라고요.
예.
오수관 정화조 쪽으로 나오는 그 관 쪽이 막혔는데 어제 작업을 몇 시간 정도 하다가 고압을 부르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아니 이런 이게 뭐죠? 이 괴물 미더덕은?
미더덕은 회로 초장에 찍어 먹으면 제맛인데.
넌 세균이니까 잘 먹겠지. 이건 먹는 거 아니에요. 현장을 보니 쉽지 않은 현장인 것 같은데 동네 설비업체들은 감히 할 수 없죠. 오물이 저 정도로 고여있다니 정말 어려운 현장이네요. 하지만 현해환경이라면 이런 어려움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현해환경에겐 불가능이란 없으니까요.
오수관 밑에 쪽 저쪽에 보이시는 배관을 통해서 오수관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한 이 정도, 벽 요 정도쯤에 지금 배관이 꽂혀 있습니다. 작업 구간 내시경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 이물질이 좀 많이 있네요. 지금 배관 안에 뭐 기름기, 흙, 그리고 지금 구배도 좀 안 좋은 걸로 보입니다. 아, 안쪽 상태가 뭐,
썩 좋지.
예, 지금 예, 기름때가 상당합니다. 오수관인데도 불구하고 기름때가 이렇게 많다라는 게 좀 의심스럽네요.
아유, 여기서 다 안 들어와.
야, 지금 배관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기름때가 마치 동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어, 뭐야? 박쥐도 나오겠네. 더럽다, 더러워.
이 더러운 곳을 현해환경이 보유한 고가의 고압 세척 장비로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살짝 턱이.
응? 아니, 점장님 배관이잖아.
아, 그러네.
<laughs> 왜 그래요?
아, 어제 고생을 많이 했더니 제정신이 아닙니다.
<laughs> 자, 고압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아, 똥냄새가 상당합니다.
점장님, 저쪽에서는 내시경 나가고 나가는 거고.
응.
어때?
물은 그냥 꽉 차 있어. 이물질 때문에 안 보여.
조금씩이라도 들어가요?
네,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일부러 막 손가락만 막 미는 거 아니야?
에이.
<laughs> 어우, 이제 슬러지 떨어지는 거 봐. 어우, 슬러지 장난 아닌데?
이거 오수관 수준이 아닌데.
지금 위쪽 타공 지점에서 지금 출수구 방향으로 내시경 점검하고 있습니다. 꽤 많이 들어갔네? 10m?
지금 한 2m 빠졌으니까
네. 10m는 들어갔다는 소린데 그러면 계속 들어가네. 발로 한번 찍어봐, 점장님.
여기서 한번 엄청 많이 가는데 어저께보다?
응. 응. 자, 지금 내시경상에 지금 15m가 지금 진입이 됐는데 관로 탐지를 한번 해보고 작업을 다시 재개할 예정입니다.
어, 저건 금속 탐지기인가? 땅 속에 황금이 묻혀있나 봐.
저건 금속 탐지기가 아니에요. 관로 탐지기라는 것으로 땅속의 배관을 찾을 수 있는 고가의 고성능 장비랍니다. 현해환경은 이런 돌발 상황을 대비해서 모든 지점장들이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어떤 현장이라도 확실하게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현해환경의 의지입니다.
들어가. 그냥 쏘세요.
엘보에 꼈나 본데?
아, 나왔다.
지금 배관이 뚫리고 맑은 물만 나오고 있네요. 아, 슬러지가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아주 현장이 아주 처참해졌습니다. 자, 내시경 최종 점검 한번 들어갑니다. 바로 수직관으로 떨어지네요.
깨끗하죠, 상황은.
어디까지 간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수직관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이제 횡주관으로 해서 쭉 갈
바닥.
바닥까지?
예.
거예요.
물이 여기 물이 고여있네.
지금 여기 이거는 구배가, 네, 구배가 안 좋아서 홍수는 다 됐고 청소까지 다 끝났어요.
이게 구배가 물이 고여있는 거야. 이게 지금 수평이 안 맞나 봐.
깨끗하게. 배관에 지금 붙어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저쪽은.
더 집어넣어봐요, 점장님. 저쪽으로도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저쪽에 저희 내시경이 보이죠?
안녕하세요.
제 지금 판단기로는 오수관, 그 똥배관하고 하수, 집에서 쓰는 싱크대나 뭐 욕실물이나 그런 게 엮여서 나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지금 요쪽, 저쪽에서 막힌 구간에서 내시경을 집어넣어갖고 여기까지 나왔어요.
여기까지 나왔어요, 지금.
네.
자, 지금 보시면 모든 작업이 마무리가 되고 청소는 지금 말끔하게 다 했습니다.
완벽한 현장 복원과 깔끔한 마무리 청소까지 현해환경의 작업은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완벽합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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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하수구가 막히면 현해환경.
자, 점장님 오늘 작업 어떠셨는지 마무리 브리핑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수 배관이었는데요.
예, 예.
식당 하수 배관만큼 기름때가 많이 나와서 예, 엄청나게 놀랐고요.
기름때가요. 예, 예.
그러고 이제 내시경 검수를 했을 때 이제 막힌 쪽에서 정화조까지 배관 확인이 내시경이 끝까지 나와서 확인 깨끗하게 청소 많이 잘 됐습니다.
예. 예.
오늘도 현해환경은 완벽하게 작업을 마무리했네요. 일반 건물에서 보기 힘든 어려운 현장이었지만 풍부한 경험을 가진 현해환경은 전문가다운 모습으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현장에서 고객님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현해환경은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른 현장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